안녕하세요. 동대문 청소년센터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카드 지갑 키트를 갖고 카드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일반적인 가죽공예랑 달리 여러분 바느질만으로도 이렇게 예쁜 카드 지갑 만들 수 있게 나온 키트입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카드 지갑과 실 바늘 키트, 그리고 목걸이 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구멍 뚫린 곳에 우리 가죽 바늘과 바늘 실로 그 다음에 바느질 해가지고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늘에 실을 연결을 하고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같이 동봉해드린 바늘 중에 뾰족한 바늘과 둥근 바늘이 있는데 이렇게 둥근 바늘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바느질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매듭 지어진 부분이 뒤로 갈 수 있게 바느질을 할게요. 그래서 이 뒷면에 먼저 통과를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아무리 당겨도 바늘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바느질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앞쪽으로 한번 통과를 하고 통과된 바늘, 이제 실 방향으로 그 다음에 뒷면으로 바늘을 또 통과시켜 줍니다. 반대로 계속 실이 통과된 방향으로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실이 부족해서 이만큼에서 끝났는데요. 이때 실을 한번 교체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실을 교체할 때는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한 번 더 묶어둘게요. 일반 바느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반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매듭을 짓고 끊어주시면 됩니다. 남은 부분 계속 바느질 시작할게요.
이어서 시작할게요.
아까 매듭 나온 부분 옆으로 이렇게 다시 실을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계속 바느질 시작하겠습니다. 실이 엉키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자, 이렇게 바느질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한 차례만 바느질을 해도 되는데, 이렇게 가죽 같은 경우에는 바늘 좀 더 단단히 묶기 위해서 바느질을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더 해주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연결해 주듯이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바느질을 하게 되면 실들이 이어져서 되게 예쁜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저는 지금 한 번으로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완성이 됐으면 다시 한번 매듭을 묶어주세요. 네, 이렇게 예쁜 카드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같이 동봉해드린 목걸이 줄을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카드 지갑에 고리를 밀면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자기 목 길이에 맞게끔 한번 이렇게 꾹 묶어주시면 예쁜 카드 지갑이 완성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